이천이십오 학년도 대학 수학능력시험이 내일 오전 여덟 시 사십 분부터 대구 지역 쉰한 개 시험장에서 동시에 실시됩니다.
수험생들은 시험 시작 삼십 분 전인 여덟 시 십 분까지 입실을 마쳐야 하고 본인 신분증과 응시원서 접수증을 반드시 지참해야 합니다. 수험생 유의사항을 천혜열 기자가 정리했습니다.
이천이십오 학년도 대학 수학능력시험이 내일 오전 여덟 시 사십 분부터 대구 지역 쉰한 개 시험장에서 동시에 시작합니다. 대구에서는 지난해보다 한 명 감소한 이만 사천삼백사십육 명이 응시합니다. 작년과 비교해보면 재학생과 졸업생이 백 명 넘게 준 만큼 검정고시 합격자들이 빈자리를 메웠습니다. 수험생들은 시험 당일 오전 여덟 시 십 분까지 자신의 시험실로 입실해야 합니다. 일 교시 국어를 선택하지 않은 수험생도 규정에 따라 같은 시간에 시험실에 앉아 있어야 합니다. 모든 수험생은 수험표와 신분증을 반드시 지참해야 합니다. 신분증은 주민등록증과 운전면허증, 여권과 청소년증을 비롯해 본인임을 확인할 수 있는 학생증이 포함됩니다. 모바일 주민등록증과 운전면허증은 신분증으로 사용할 수 없으니 주의해야 합니다. 수험표를 분실했을 경우 임시 수험표를 받아 응시할 수 있습니다. 미리 응시원서에 부착한 사진과 같은 규격의 사진을 준비해 가는 것도 좋습니다. 휴대전화는 시험장에 반입이 금지됩니다. 다른 스마트 기기와 태블릿 피씨, 디지털 카메라나 전자사전, 전자계산기도 갖고 있어서는 안 됩니다. 전자담배나 블루투스 기능이 있는 이어폰도 시험실에 반입할 수 없습니다. 수능은 이미지 스캐너를 이용해 채점하기 때문에 답안지에 검은색 컴퓨터용 사인펜이 아닌 다른 필기구의 흔적이 남아있는 경우 중복 답안으로 채점되는 불이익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. 예비 마킹 등의 흔적이 남지 않도록 해야 하며 필요한 경우 흰색 수정 테이프로 깨끗하게 지워야 합니다. 사 교시 한국사와 탐구 영역 응시 방법도 반드시 숙지해야 합니다. 같은 시간에 시험이 진행되는 만큼 한국사 시험 종료와 함께 문제지와 답안지가 회수되고 그 다음 탐구 영역 문제지와 답안지가 배부됩니다. 사 교시 탐구 영역 한 개 과목만 선택한 수험생은 대기 시간 동안 시험 준비를 할 수 없으니 주의해야 합니다. 이번 수능부터 성적표는 온라인으로 발급됩니다. 온라인 성적표는 다음 달 육 일부터 성적 통지표 발급 사이트에 접속해 본인 인증 후 발급받을 수 있습니다. 비티비 뉴스 천혜열입니다.